예, 안녕하십니까. K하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상동에 나왔습니다. 영월 옥동천 지류인데 이렇게 벚꽃이 아주 만발해 있습니다. 보기가 참 좋습니다. 저 건너편에 저 집 앞마당의 벚꽃은 조금씩 피기 시작을 하고, 참 그 매서운 눈보라치는 엄동소란이 지나고 따뜻한 봄날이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안녕히 잘 계셨습니까? 이렇게 상동 진입로 입구에는 벚꽃이 이렇게 만발해 있습니다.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 잘 몰라도 꽃몽우리가 이렇게 맺혀 있고, 건너편에는 다리 교각 공사가 한창이고, 이 꽃은 도로변 화분인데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쁘게 이렇게 펴 있습니다. 자, 너무 아름답습니다.
길 건너편에 <laughs> 저렇게 아주 뭐 핑크색의 벚꽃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펴 있습니다. 아, 참. 냇가에 돌을 보니까 탐색하고 싶습니다. 오늘 모처럼 상동에 왔습니다. 잠시 운행 중에 버스 정류장에 버스를 세워놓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올립니다. 어제가 곡우였습니다. 완연한 이제 봄입니다. 이 화려한 벚꽃도 머지않아 떨어지고 이제 또 덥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더위가 이제 찾아올 겁니다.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십시오. 예, 여기는 꼴뚜바위 공원입니다. 아, 참 멋있네. 이렇게 상동에 벚꽃은 만발해 있는데 산에는 아직도 <laughs> 이렇습니다.
예, 상동 버스 종점에서 4월 21일 아침 K하가 인사 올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